좋습니다.
근데 진짜 가까운 곳에 고혈압 환자가 많은 만큼 이 고혈압에 대한 헛소문도 많고 뭐 이런저런 얘기가 너무 많아요.
네네. 맞아.
이럴 때 또 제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맞아요. <laughs>
김다운의 팩트체크! 아, 시작해보도록
네.
와!
아, 체크, 체크.
하겠습니다. 우후! 아, 오늘 두 분 계시니까 호응이 좋아서 너무
네.
네.
좋아요. 맨날 나왔으면 좋겠어요.
체크, 체크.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laughs> 잭잭.
자, 오늘 그럼 오나미 씨하고 김명선 씨가 또 오엑스를 한번 들어주시고 이게 정답이 어떤 건지 우리 선생님께서 또
네. 음.
네.
한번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첫 번째 질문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혈압 환자는 근력 운동을 해서는 안 된다?
음. 음. 어.
어?
O일까요? X일까요? 하나, 둘, 셋.
오!
X.
어, 와, 어,
네.
어.
지난주부터 계속 의견이 다릅니다.
어, 이거는
어, 너무.
왜, 왜 근력 운동 많이 안 하세요?
조금
아니, 근력 운동을 해야죠. 고혈압 환자일수록
네. 아,
음, 음.
운동을 해가지고 아까 체중 관리하라고 하셨잖아요. 그러면 근력 운동을 해야 된다 생각해요, 저는.
네네. 음, 네.
아, 저는 이제 근력 운동을 하게 되면 힘을 쓰잖아요.
네.
힘이 이게 팍 들어가다 보면은 여기에 힘이 이게 혈압이 올라가게
아, 그러네.
아, 아.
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제 근력 운동보다는 유산소 운동을 좀 많이 해야 되지 않을까.
어. 아, 오.
좀 멋있었죠?
어, 네,
네.
네네네.
어.
아, 이제 저, 저, 저,
모든 운동이
언니.
네.
설명이
<laughs>
아,
좋으셨어요, 굉장히.
네네.
괜찮았어요.
예.
네.
어, 이쪽에 저는 약간 마음이
네. 네.
어,
갔어요.
네.
네네.
과연 정답이 뭔지.
근력 운동이 어때서요?
어,
네.
네, 네, 네.
어, 어, 귀가 얇아서 자꾸
<laughs> 네.
네.
아.
헷갈리는데 이래서 선생님이 필요합니다.
예.
음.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둘, 셋.
아, 이게 조금
엥?
어, 와,
아.
뭐야, 뭐야,
어, 어, 뭐야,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게 세모인데요.
뭐야.
이제 조금
네.
네네.
애매합니다. 이제 몸에 무리가 가지 않는 선에서의 근력 운동은 어, 이제 근육의 힘을 조절하고 혈압을 조절하는데 당연히 좋습니다.
음.
어, 하지만 이제 혈압이 잘 조절되지 않은 상태에서의 무리한 운동이나 뭐 무거운 아령이나 뭐 푸시업을 좀 한다든지 하면은 이제 무리하게 하면은 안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혈압이 급격하게 올라갈 수 있는 단점이 있습니다.
음.
그리고 또 이제 협심증이나 심근경색증 그리고 망막증 같은 합병증이 있으신 고혈압 환자들은 이제 뭐 어, 그런 근력 운동을 하게 된다면은 어, 갑자기 심장에 무리가 올 수도 있고 이제 눈 터진다 그러잖아요.
음.
이제 <laughs> 막 이제 망막병증, 망막병증이나 이런 것들이 이제 눈으로 들어가는 혈관에 영향을 받아서 이제 혈관이 터질 수도 있고, 그리고 뭐 자신의 항상 자신의 상태에서 무리가 되지 않은 선에서 해야 되는데 어, 어쨌든 조심하라는 의미에서 이제
에? 오. 아,
음, 뭐,
세모로 드렸습니다.
그럼 혈압을 재보고 근력 운동을 해야겠네요.
그러네.
뭐 그렇죠. 네네네.
어.
조절이 잘 되는 혈압은 크게 문제가 되기는 없습니다.
네.
그리고 일단 뭐 이제 가벼운 운동은 아마 도움이 될 거고, 이제
네.
음.
네, 네.
너무 무거운 이제 뭐 역기나
음.
그쵸, 그쵸.
아령은 좀 피하는 게 좋다, 이런 말씀이신 것
어. 네, 네.
음.
같아요.
네.
좋습니다. 자, 그럼 다음 질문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고혈압에 걸리면 무조건 약을 먹어야 한다? 오엑스 한번 들어주실까요?
네.
네.
하나, 둘, 셋.
X.
오!
오!
어머, 계속 갈리네.
어?
어, 어.
어허, 어, 좋습니다.
왜요?
어,
네.
다양한 의견을 들을 수 있어서 너무 좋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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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
왜, 어, 왜 그렇게 생각하시죠? 네.
제가 예전에 들었는데 고혈압이 있는 분한테 얘기를 직접 들었습니다.
네. 네.
약을 안 먹으면 이게 더 악화가 된대요.
어?
무조건 약을 먹어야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음,
네.
오.
네.
저는 의외로 병원에서 제가 고혈압 나왔을 때요.
네.
고혈압 고지혈증 나왔을 때 선생님께서 고지혈증 약은 주셨지만 고혈압 약은 안 주셨어요.
어. 오.
어.
운동으로 오로지 네, 내려갔어요.
아, 저도 사실 의견이 있어요. 이 부분에
네.
어, 예, 얘기해 주십시오.
대해서는 저도 들은 게 있는데 고혈압 약은 한 번 먹기 시작하면 계속해서 먹어야 된다는 얘기가 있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웬만하면 처음에 웬만하면 좀 빨리 운동이나 이런 걸로 좀 혈압을 떨어뜨려서 약은 일단 시작하지 않는 게 좋다라는 전 얘기를 좀 들은 적이 있어요.
어. 어, 어.
예.
아,
어.
근데 뭐 정답은 이제 선생님이 알고
오. 네,
네.
계시겠죠?
네.
그러니까요. 선생님, 들어주시죠. 하나, 둘, 셋.
아, 죄송합니다.
아잉?
이것도 좀 애매,
어, 또, 또, 또.
아.
왜요?
조금 애매한 감이 있습니다.
네.
어.
이제 결론부터 그러면 이제 혈압의 종류가 이제 본태성 고혈압, 그러니까 혈압 자체가 어 뭐 생활 습관이라는 것에 상관이 없이 그냥 어떤 유전적인 정보 때문에 오르는 일 차성 고혈압이 있고,
네.
네.
이 차적으로 이제 어떤 질병이 있으면서 이 차적으로 있는 경우가 있는데, 이 차적인 고혈압은 이제 원인 질환을 치료하면 되기 때문에 약이 필요는 없습니다. 어, 그렇지만 이제 내 생활 관리를 특별히 잘 하지 못했는데도 불구하고 생기는 그런 일 차성 고혈압은 이제 그때는 어쩔 수 없이 이제 약이 필요하죠.
아.
그러면 약을 쓰는 게 이제 뭐 연령에 따라 좀 다를 수도 있고,
다를 수도 있죠. 네네네. 생활 관
음.
어, 왜냐면 또 운동을 또 몸이 좀 불편하신 분들 운동이 또 쉽지 않으신 분들은
습관.
네.
아무래도 약을 복용을 하셔야 될 것 같다는 생각 드네요.
음.
맞아.
자, 그럼 아까 우리 토니안 오빠께서 말씀하셨지만 뭐 약을 계속 먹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런
음.
음.
의견 주셨잖아요.
네네네.
그런 질문을 또 세 번째 질문으로 사실 준비를
어.
아, 그렇군요.
했거든요.
아이고.
오.
네, 저 궁금했어요.
어, 예.
이 고혈압 약은 내성이 생길까요? 오, 엑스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X. 어?
오, 또, 또.
또?
어허, 다양한 의견.
어, 두 분 굉장히 사이가 안 좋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네.
어허.
오늘 왜 안 맞죠?
네네. 아, 이게 맞을 필요는 없습니다.
네.
오히려 좋습니다.
네, 네. 그렇죠. 음.
네, 왜 그렇게 생각하시는지.
어, 왜냐면 진통 소염제나 이런 거는 내성이 생길 수 있거든요.
네. 네.
계속 먹으면 이게 내성이 생겨서 안 들을 수가 있는데 고혈압 약은 어, 내성이 생긴다는 얘기는 저는 안 들어봐가지고.
네. 네.
네.
음, 명선 씨.
저는 이게 뭐 잘못된 정보일 수도 있지만 모든 약은 약간의 그 계속 먹으면 내성이 생기지 않을까라는 그냥
네. 아,
음.
생각이 들었습니다.
와, 진짜
네.
그쵸. 어, 이거, 네.
궁금해요. 네, 선생님, 오엑스 들어주세요. 하나, 둘, 셋. X!
아, 이거는 어, X, O.
아, 우와.
<clears throat> 고혈압 약은 고혈압이 생기는 과정을 차단하는 약이기 때문에 이제 내성이 생기는 건 아닙니다.
네. 아,
이제 의학에서 내성이 생기는 대표적인 약을 말씀드리자면 이제 첫 번째 항생제가 있고요. 두 번째는 이제 식욕 억제제 뭐 그런 거 있지 않습니까?
항생제. 음.
이제 향정신성 의약품들이 대표적으로 이제 내성이 생기는 거죠.
어쨌든 고혈압 약은 계속 먹어도 된다. 내성이 안 생긴다라고
어,
네.
정리를 해봤습니다. 어떻게 좀 고혈압에 대한 오해가 좀 풀리셨나요?
그렇습니다.
다들 오해가
네,
네네.
많으셨던 것 같아요.
풀렸습니다. 네,
아우,
그렇습니다.
화해했어요.
다행입니다.
네.
저는 다음 주에 다시 찾아올게요. 뾰로롱.
우후!
<laughs> 네.